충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빠가 로블록스 트레이닝을 하러 왔어요. 꼬모가 제빠 못한다고 연습을 시켜준다고 그러는데 꼬모가 어딨지?
빨리빨리 오지 말입니다.
아, <laughs> 아이 꼬모! 어, 꼬...
아, 훈련병 차렷!
야, 차!
차렷! 앞으로 교관을 따라서 훈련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충성!
준비되셨으면 따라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어, 무서운데 꼬모? 과연 어떤 트레이닝을 하길래. 우와, 이거 뭐야?
자, 여고, 이곳은 점프의 기초부터 가는 곳입니다.
아,
자, 숙련된 조교의 교관의 뒤를 따라서 오시기 바랍니다.
조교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잘 보십시오.
네.
엽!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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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조교님. 처음부터. 아이, 뭐.
아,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아, 안 돼, 안 좋은 예를 보여주신 거군요.
네, 먼저 실패하는 예를 보여드리고, 자, 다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실패 안 하겠습니다. 자, 얏!
충성!
엽!
아, <laughs> 꼬모 또 죽었어. 제가 한번 가볼게요. 아이, 꼬모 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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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렵네요, 이게. 철망이 높아서.
교관은 연습 같은 거 안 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죽죠. 어디 갔어요? 꼬모 보이지도 않네. 또 죽은 거예요. 저 죽고 나서 뒤에 오다가. 한번 가보세요, 꼬모. 다시.
아이, 참.
이게 뭐.
아이, 이런 거, 뭐, 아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자.
이렇게 하지 말입니다.
오.
빨리빨리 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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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충성.
아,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타이어 밟기입니다.
타이어 밟게.
이번에도 제가 시범을 먼저 <laughs> 보이겠습니다.
<laughs> 네, 충성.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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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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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헛! 둘, 셋, 넷!
아, 들어가면 빠지는구나.
헛! 둘!
아, 통과하셨나요?
헛! 둘! 그럼 이런 건 교관에게 쉽지 말입니다.
말투가 왜. <laughs> 자, 자.
아, 잘하고 있습니다, 훈련병.
잘하고 있죠?
아주 좋아요.
아, 제빠도 이제 잘합니다. 꼬모.
자, 다음은 줄타기입니다.
어, 뭐야? 장애물 코스네.
자, 먼저 제가 가보겠습니다.
네.
자! <laughs>
뭐, 왜 그러죠? <laughs> 이게, 자, 어, 여기 이쪽이네요, 꼬모.
줄타기가 아닌가 봐요. <laughs> 아, 그런 거요?
이게, 아, 좀 해보고 오셨어야죠, 그래도.
아, 아,
자, 또 잘, 세 개 중에 하나를 정해야 되나 봐요.
협동해서 가도록 하죠.
가운데! 오, 또 잘했어요, 가운데.
아이고, 잘하시네요.
제빠가 더 잘하는데요? 잘하시네요. <laughs> 충성!
<laughs> 충성, 아, 여기가 아니네.
그럼 여기 이쪽인가 보다.
<laughs>
충성! <laughs> 제빠 성공했습니다. 꼬모, 조교님 빨리 오세요.
아, 어디였나요?
<laughs> 왼쪽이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번엔 가운데 것 같아. 아유, 가운데 아니다.
점프. 오, 어이구.
<laughs> 꼬모, 왜, 왜 무슨 일 있습니까? <laughs> 무슨 일 있으십니까?
<laughs> 아니, 아무, 아무 일도 없습니다.
뭐 놀라신 것 같은데요, 조교님.
아닙니다. 교관은 놀라지 않습니다.
자, 이 마지막에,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지막 점프해야 되네요. 오케이, 됐습니다.
와, 합격, 합격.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떻게 가요?
자, 다음은 진흙밭을 뛰어가야 됩니다.
뛰어가요? 어떻게 가요?
자, 멈추지 않고 점프, 점프.
아, 점프만 계속 하면 되나요?
어, 멈추면 안 됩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 점프만. 오케이, 괜찮네요. 이런 거는 뭐 잘할 수 있습니다. 충성!
빨리빨리 오지 말입니다.
뭐 마, 말이면 <laughs> 말입니다.
태양의 후예 안 보셨습니까?
가지소입니다.
자, 다음.
충성, 충성, 핫들, 충성, 따라라다, 따라라라.
자, 다음은 벽타기입니다.
충성, 충성, 핫들, 핫들.
올라오십시오. 아,
맞습니다. 오, 꼬불꼬불 코스.
자, 얇은 길을, 얇은 길을 아주 재빠르게 쉬지 않고 샥!
꼬모님 보여주십시오. 와. 와.
<laughs>
<laughs> 제가, 제가, 제가 보겠습니다. 짭! 짭! 재빠르게! 조교님 말씀대로 얍! 얍! 홉! 찹!
따라잡히지 않게 빨리 빨리 가십시오.
찹! <laughs> 얼마큼 오셨길래 그러십니까?
<laughs> 다, 다, 다 왔습니다.
교관님, 충성!
하강!
하강! 충성! 자,
자, 다음은 통나무 타기입니다.
통나무 코스 충성!
자, 따라오십시오.
이런 거 쉽습니다, 조교님.
하나, 둘,
충성!
엇! 헛!
자!
자,
자, 왔습니다. 오, 다음 뭐야?
아, 다음은 높이 있는 타이어를 올라갑니다.
또 타이어 코스네요?
올라가서 건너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오, 아까랑 좀 비슷하군요.
자,
충성!
따라오십시오.
아, 빠졌습니다, 조교님!
아, 다시 성공할 때까지.
알겠습니다. 충성! 나라를 지키는 육군. 아우! 구멍에 빠지네요, 가운데? 왜 빠지지? 아까 안 빠졌는데. 충성! 충성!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허이 허이 바로 내가 에이 사나이 에 멋진 사나이.
잘한다. 네, 멋진 사나이 빨리 오세요.
이거 뭐, 이거 똥물입니까? 아, 똥물에 닿다. 꼬모는 군대 갔다 왔습니까?
저 군 면제입니다. <laughs>
제빠는 군대 갔다 왔습니다. <laughs> 이런 거 해봤습니다.
여긴 로블록스 군대입니다.
알겠습니다. 충성! 어우! 역시 어렵군요.
네.
로블록스 군대 만만하게 보지 않겠습니다.
집중해서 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충성! 자, 이거 뭐예요?
자, 이번엔 암벽타기입니다.
오, <gasps> 암벽타기.
길을 찾아서
와, 오, 오, 야, 와, 저, 오, 저, 어우!
떨어지지 않게
떨어졌어. 다시, 저, 저, 호, 야, 야, 우와, 멋있는 사나이
머리 안 끼게 <laughs> 조심하십시오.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어. 자, 멋진 사나이, 야, 야, 멋진 사나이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훈련을 해야겠다. 충성.
훈련병 빨리빨리 오지 말입니다.
아, 그 말투 참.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자, 됐다. 자, 자, 오! 높은 곳에 올랐습니다. 훈련장이 다 한눈에 보여요. 우와, 이제 끝난 건가 이제 거의 다? 우와, 이거 뭐야?
아닙니다. 훈련병
레펠인가? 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자신이 좀 없습니다. 오, 무서워. 오,
전방을 향해 함성 삼 초간 발사!
제빠! 할 수 있다! 야! 야! 떨어졌다.
<laughs>
<laughs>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꼬모 그냥 줄 타고 가는 겁니까?
교관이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가는 겁니까?
자, 빨리빨리 가지 말입니다. 제가 밀어드릴게요.
아, 밀어주신다고요? 어, 통과했다. 오,
이야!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뛰어내리라고 여기서?
씩씩하게 내려가면 됩니다.
야! 어, 좀 짧았다.
아, 끝에서 뛰셨어야죠.
알겠습니다. 맨 마지막에서 점프! 자신있게 나는 사나이다! 좋았어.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말입니다.
하나, 둘, 빨리빨리 뛰어오십시오. 하나, 둘.
알겠습니다. 말입니다.
구 붙여서 하나, 둘.
하나, 둘, 말입니다.
하나, 둘.
둘, 둘, 세 말입니다. 넷, 둘, 네 말입니다.
자, 이번에
오, 용암 코스. 오, 저 통나무 돌아가는 거 봐. 와.
어, 일단 점프!
자, 점프!
빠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통닭이 돼버리겠습니다. 여기 빠지면은. 알겠습니다.
자, 자,
자, 왔습니다. 와, 이 통나무 코스 이거 어려운데요, 이거? 통나무, 이거 겁납니다.
이,
꼬, 꼬모가 먼저 보여주십시오, 꼬모 조교님.
이, 이거 가능한 건가요? <laughs>
꼬모 조교님 할수 미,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꼬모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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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가볼게요.
시작! 꼬모!
아, 뜨! 이거 뭐야? <laughs> 야!
<laughs> 튕겨 날라가, 맞아서.
얼,
<laughs> 아, 제가 가보겠습니다, 꼬모님.
이거 뭐야?
원, 투, 지금이다! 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우, 뭐 어렵네, 이거.
이거.
자, 어떻게, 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자, 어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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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가고 있어요. <laughs> 성공!
어, 성공했습니까, 꼬모?
네, 멈추지 않고.
자, 꼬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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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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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점프, 점프 기술이네.
어, 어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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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딪혀서 옆으로 떨어질 뻔했어요. 조심해요. 나무 조심해요. 오, 통과했습니다.
아, 아, 아주 잘했습니다.
정상! 주석! 멋있는 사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사나이가 되는 길은, 훌륭한 군인이 되기 위한 길은 멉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따르겠습니다. 어, 통나무.
이번에도 통나무 코스입니다.
아, 이거 또 진짜 통나무, 가짜 통나무 <laughs> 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정답입니다.
<laughs>
제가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린 거예요.
아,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자, 어, 잘 찍었어.
아, 아, 오늘 찍기가 좋으시네요.
그 다음 왼쪽. 자, 아! 어디로 갔나요, 꼬모? 떨어졌군요. 어, 간, 가, 가운데 말 안 해주시는군요.
아닙니다. 아, <laughs>
안녕! 그러면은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꼬모님.
오가오입니까? 오가오?
네, 오가, 어, 사나이.
신난 것 같으십니다.
아, 옛날 군대 생각이 나는군요.
다시 가고 싶으세요?
아닙니다.
<laughs>
절대 다시 가지 않겠습니다. 통나무 코스 지나서 징검다리 코스 지났습니다.
아, 자, 다음은 내리막길에 장애물을 건너야 됩니다.
충성. 뭐지 이거? 오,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려울 것 같네요.
<laughs> 어?
훗! 훗!
야!
쳐! 아이고.
아, 다이. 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려운데 이거 진짜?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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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한 번에 통과했습니다.
오!
정성! 통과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고모, 저는 군대를 다녀왔다니까요. 이런 장애물 코스 정도는. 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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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역시 군대를 다녀와야 된다니까. 짭! 자, 됐습니다. 한 번에 통과했습니다. 고모 어디 갔죠?
찾지 마세요.
<laughs>
<laughs> 자, 얇은 길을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
자, 다음. 자, 알겠습니다.
자,
좋아. 자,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제빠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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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멋진 제빠다.
하이, 하이.
자, 오, 이거 뭐야? 철망 코스.
자, 호, 둘, 호, 둘,
후차, 후차. 자, 자, 후차, 자, 또 올라갑니까?
헛! 자, 빨리빨리 오지 말입니다.
뭔, 뭔 말입니다. 자,
자, <laughs> 이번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얏!
야, 차, 자,
어휴. 허, 헐!
자, 아우!
뒤꿈치 조심하십시오.
뒤꿈치 날아갑니다. 자, 호, 고모 많이 못 갔네요.
아, 다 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자, 둘, 셋, 둘. 실수하면 처음부터 다시다. 정신 차려. 자, 둘. 멋진 사나이가 될 수 있습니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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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맞습니다.
자, 다음 바로 출발!
출발, 출발.
자, 쉬지 않고 옵니다.
어우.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섯.
허, 허. 아우, 죽었어. 어떻게 처음부터 다신가? 아. 자, 가겠습니다. 저희가 끝인가요? 좋아. 아우, 간격이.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제빠 잘했는데 마지막에 좀 안 되네요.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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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맞습니다.
자, 마지막 코스.
우와.
초록색은 밟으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훈련병?
알겠습니다. 충성.
출발! 출발!
초록색 밟지 않고, 아, 살짝 닿다.
허, 허, 허! 아이고, 나도 났다. <laughs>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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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쭈! 아.
우와.
자, 훈련병 달려오십시오.
오. 통과한 겁니까, 꼬모?
아, 훈련 코스 어떠셨습니까?
아, 재밌었습니다. 뭔가, 예, 진짜 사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재미있었습니까? 다음, 다음 점프맵부터 열심히 하실 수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충성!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재밌는 점프맵을 또 준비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교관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어, 그리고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세요. 충성!
구독도 눌러주세요.
네, 구독도요.